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판닥터입니다. 2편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네, 바로 가시죠. Let's get it. 일단은 <coughs> 인드가 지금 일단 인드 까겠습니다. 조금 과감하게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뚜까뚜까, 아 정말. 네, 이렇게 깔아주고 고블린 뒤에서 뚜까뚜까하게 들어갈 준비를 해줍니다. 그리고 아씨, 지금 막혔죠. 번개를 쓸 데가 없는데 써주고, 네, 지금 번개 335 도끼 또 깔아주고 머스킷. 네, 빠른 순환 갑니다.
네, 얼굴 깔고 오버타임 얼마 안 남았죠. 이거 한 번에 쭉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 다 못 들어가면 그냥 죽습니다. 여기서 번개 한번 써주고 찌릿. 네, 빨대 꽂아줍니다. 꽂아줍니다. 타워 들어가죠. 타워 들어가죠. 네네네네. 368. 네, 끝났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끝났습니다. 네. 2편. 뭐 좀 반성이 안 써요. 근데 아직 시작 안 하고 토너먼트 해볼까요? 헉! 헐, 이거 실합니까? 네. 아무튼 이렇게 끝나고요. 네, 잘 보셨다면 추천, 아, 이거 한번 까볼래요. 네, 이거 하고 퀘스트 한번 해주고, 네, 이렇게 끝나고요. 네, 잘 보셨다면 추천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전 이만 가겠습니다. 오, <gasps> 깜짝아! 아니, 야, 꺼고 싶다, 꺼고 싶다. 네, 이렇게 끝나고요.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바이바이, 안녕히 계세요.